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니트니 대전지사장 나영관입니다. 저는 야옹이 선생님이라고 해요. 자, 이천십사 년 트니트니 가을학기 전국 육만 회원 달성 기념으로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카오 스토리를 통해 많은 회원분들이 저희 대전지사 카스를 많이 공유를 해주셨는데 너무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쁜 노란색 트니트니 로고가 있는 티셔츠를 지금부터 선물로 나눠드릴 거고, 당첨자가 발표가 된 그 친구들은 우리 담당 선생님들이 직접 가져다 줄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열여섯 명의 우리 트니트니 대전지사 선생님들이 한 분씩 해서 우리 한번 뽑아 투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고 공정한 심사예요. 자, 뽑아주세요. 음악!
공정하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동글동글 동글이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동글이 선생님과 함께하는 친구가 뽑혀야 될 텐데. 아, 이렇게 가면 되죠?
네.
자, 첫 번째 당첨자 최완규, 최서윤, 꾸러기 선생님과 함께하는 친구가 당첨이 됐네요. 현대, 현대백화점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장이지 팬더곰 선생님 서대전 홈플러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명인데.
정미선 부메랑 선생님, 갤러리아 백화점이에요.
와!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어, 야옹쌤 나와라! 야옹쌤!
동글이 나와라! 동글이! 동글이!
사랑이다!
우!
경은 남지 지민 승호맘 사랑의 선생님 대덕 롯데마트점 축하드립니다.
사랑해! 우와! 주세요. 사랑해요. 아, 아, 동글이 나와라! 동글이 나와라! 동글, 동글! 자, 보자. 아, 또 꾸러기요.
유지, 유지숙, 김연규, 꾸러기 선생님이네요. 이마트 둔산점이에요. 축하드립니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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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강유빈 원숭이 선생님 노은 롯데마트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누굴까요? 누굴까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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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아우. 자꾸 나와.
승빈 마미 부메랑 선생님 천안 이마트 축하드립니다.
크리스!
동글이!
꾸러기!
동글이! 동글이!
꾸러기!
어.
크리스!
야, 야, 야. 동글이다, 동글이다, 동글이다. 동글이, 동... 아, 자꾸 나와.
아, 자, 우리 아이디 조지은 부메랑 선생님 갤러리아 백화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동글이다, 동글이다, 동글이다.
자, 대덕 롯데마트 하은 주한맘 동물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나온다, 나온다, 동글이 나온다, 동글이. 아, 아, 아.
어!
어.
<laughs> 이창우 어, 대덕 롯데마트 부메랑 선생님반입니다.
자기 거, 어, 어. 아.
자, 지금까지 곰돌이 선생님 한 번도 없었는데, 자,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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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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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대덕 롯데마트 체험마미 부메랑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아!
나온다, 나온다, 동글이 나온다, 동글이 나온다, 동글이 나온다, 동글이 나온다.
자, 조윤희 홈플러스 가오 사랑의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아, 곰돌이 걸려라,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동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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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이.
곰돌이!
우와!
에.
김희선, 이재은, 양홍희 선생님, 노을 롯데마트 축하. 다시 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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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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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 뽑았나요?
아니, 정미자 안 뽑았고요.
자, 몇 개 남았어요?
동문쌤 안 뽑았어요.
자, 제가 뽑을게요. 오!
오, 동글이, 동글이, 동글이.
자, 전소영, 야옹이 선생님, 어? 홈플러스 가오점 박수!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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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달려, 달려, 달려.
자, 상민아, 곰돌이, 곰돌이 간다, 곰돌이!
동글이, 동글이, 덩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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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그리.
네, 전 오키 어머니 김민지 친구 동구리 선생님. 어, 문화 플러스점입니다. 축하합니다. 와!
자, 모든 강사님들이 다 뽑았어요. 그래서 남은 세 장의 티셔츠는 제가 다 뽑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곰돌이,
둘,
여기 팬더곰.
곰돌이.
셋. 자, 발표할게요.
동그리 하나 더 나온다. 동그리 하나 더 나온다. 동그리 하나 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예승, 그리고 이예승 꾸러기 현대백화점 박수!
나온다.
그리고 최윤화, 인혁이,
우와!
곰돌이!
곰돌이 선생님, 딱 롯데마트.
윤혁아 선생님 갈게!
어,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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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디디사랑, 디디디 사랑, 사랑의 선생님, 대덕 롯데마트죠.
디디디. 와!
지금 두 장이 어, 부족하대요. 그래서 두 장 더 뽑도록 할게요.
나 왜 안 나와? 곰돌이 한번 가자, 곰돌이.
자, 마지막 동그리 한번 더 하자.
자, 꾸러기 가자, 꾸러기!
동그리. 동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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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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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자, 치치울릭 야옹이 선생님, 유성 플러스.
아, 아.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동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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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스, 영스, 영스.
자, 영스 영스 프린스 선생님, H 오창점.
동그리, 동그리. 아!
자, 이렇게 어, 스무 명의 티셔츠 당첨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어, 이번 주, 어, 다음 주 안으로 어, 담당 선생님이 직접 배달을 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예쁘게 어, 입혀서 예쁜 사진 같이 찍어서 공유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수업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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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